안녕하십니까. 링예술가 신재환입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20일 아침 10시 정도 됐는데 청주시 종합무술연합회에서 열리는 시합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같으면은 저희 팀장 식구들도 그 시합에 참가를 하는데 이번에는 로드FC 센트럴리그 준비를 하기 위해서 팀피니쉬 가서 합동훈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곳에는 참석을 못하고 한번 가서 어떤 현장인지 한번 보고 분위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빌런 내수 팀빌런
복싱
용암동 망골공원 특설링입니다. 자, 초등학교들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린아이들 실력이 어떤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에이스가 아니었군요.
자,
라운드 1.
치열한 응원전.
파이트!
오이. 자, 용맹합니다. 치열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중간중간 멈춰줍니다. 자, 이 시합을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을까요? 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렇지.
자, 난리 났습니다. 오른쪽 돌면서 로우 킥 하라는데, 자, 에이. 자, 말 잘 듣습니다. 라운드 종료.
네, 첫 번째 라운드 1 종료.
세컨 아웃. 자,
세컨 아웃.
작전 지시 듣고 2라운드. 야, 홍코너는 세컨의 말을 잘 듣습니다. 실전 격투기.
무릎 없나 보네?
라운드 1.
자, 심판님들 지금 점수 매기고 있고 누가 이겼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번 줘봐야지.
뭐 상품에 뭐 트로피에 뭐 난리 났습니다.
이번 경기는 플레이가 아닌 경기 되겠습니다.
이거. 어? 유튜버 송짐 승리. 몬스터 뭐하고 왔어? 똥 싸고 왔어? 자, 오늘 대전 팀피니쉬 합동훈련을 가기 위해서 몬스터와 청년회장이 왔습니다. 11시 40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제가 청주시 종합무술연합회 시합장을 다녀오느냐 조금 늦었습니다. 청년회장, 몬스터. 자, 시합 장비, 정강이 보호대, 헤드기어,
얘 가방 안 갖고 왔어요.
글러브 챙겼고 오늘 헤드기어 쓰고 한번 훈련해 볼 예정입니다. 스파링 할 건데 어떻게 할 거야?
네. 죽여요.
뭐?
죽여요.
뭘 죽여 엄마. 안 다치게 해, 알았지?
네.
긴장돼?
아니요.
한번 아마추어
아마추어들끼리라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선수들 많아.
네.
약간 가서 한번 해봐.
오늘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해봐. 어차피 시합장 가면 그런 애들 나오니까.
네.
대전 가려고 나왔는데 차가 주저앉았습니다. 야, 씨. 야, 뭐냐, 이거 뭐 떨어진다?
그러니까요. 기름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에어컨 저기야. 자, 대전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왜 갑자기 잘 와서 주차하고 가려고 하니까 차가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